제가 슈틴 말고 바늘 세트를 두 개 가지고 있거든요. 마인드풀이랑 이거는 뭐지? 선스트럭. 근데 원래 마인드풀로 뜨려고 했는데 제 바늘 5mm가 없어졌어요. 분명히 최근에 뭔가를 뜨고 나서 어떻게 했는지 모르겠네요. 어쩔 수 없이 선스트럭 5mm를 쓰겠습니다. 이게 선스트럭을 처음 산 세트거든요. 이걸 처음 샀을 땐 되게 좋다고 생각했어요. 그 막바늘 한번 써보고 산 거라서. 근데 이게 쓰다 보니까 다른 분들은 어떠실지 모르겠는데 제가 힘이 너무 센가? 보일까요? 보이나? 이게 완전히 갈렸어요. 보인다. 그 여름실로 김뜨개님의 썸머 티셔츠를 떴거든요. 근데 한참 뜨고 나니까 갑자기 이렇게 된 거예요. 그래가지고 다음에는 꼭 스틸 바늘을 사야겠다 해서 마인드풀을 샀거든요. 근데 만족하고 있습니다. 아무튼 오늘은 이걸 떠야겠네요. 이게 위에 있는 게 더 예쁘겠죠? 이렇게 되는 것보다. 봄이니까 밝은 색을 위로 해보겠습니다. 근데 이건 한 벌 치고 조금 작아 보이는데? 그러네. 얘는 조금 쓰신 건가 봐요. 얘는 67g인데 얘는 52g 정도네요. 뭐 큰 차이는 없을 것 같아요. 핸들코 잡는 걸 처음으로 해보려고 하는데 그거는 길이의 3배를 해야 된다고 하셨나?
흔들코 잡기가 처음인데 이게 맞는 건지 모르겠네요. 이렇게 하는 게 마코 잡는 거보다 뭐가 좋은 건지 한번 마저 떠보겠습니다. 일단 카라까지는 다 떴어요. 이렇게 꼬아뜨기를 처음 해봤는데 이렇게 되는 게 맞겠죠? 꼬아뜨기를 안 한 편물보다 예쁜지를 잘 모르겠어요. 이거는 어떤 이유 때문에 하는 걸까요? 전에 그 지퍼 스웨터 유행했을 때 꼬아뜨기를 하는 것 때문에 뭐 이렇게 글 올라온 거 본 것 같거든요. 인스타에서. 뭐 남자 거는 있고 여자 건 없다 그랬나? 아무튼 그랬는데 이렇게 일단 카라를 한 12cm 정도 떴어요. 나머지도 작업을 해보겠습니다. 예쁘게 됐으면 좋겠는데. 카라도 다 뜨고 등판도 여기까지 떴는데 이걸 발견했어요. 제가 중간에 마커 표시를 한번 밀려가지고 이상하게 레글러 눌림이 됐어요. 이쪽에도. 그래서 지금 이걸 다 근데 이게 늘린 방식이 제가 처음 해보는 거였거든요. 왼코랑 오른코를 걸어서 뜨는 방식이었어요. 근데 이거를 수정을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? 색깔은 참 예쁜데 일단 여기까지는 풀어야 될 것 같습니다.
한번 입어봤어요. 여기 배꼽 정도까지 딱 떴고 여기 밑에 이제 다시 이 색깔로 고무단 뜨면 될 것 같아요. 크롭하게 떠야 될 것 같은 게 실이 요거랑 요 색이 요거랑 한 벌밖에 안 남았어요. 원래 계획은 <laughs> 딱 반반 하려고 했는데 이게 소매 분리하는 데까지 뜨고 보니까 반반이 될 수가 없더라고요. 이 위에 쓴 실이 더 많이 들어가더라고요. 근데 요렇게 색깔 배색 자체는 마음에 들어서 팔은 이 색깔 조금 하고 이 색깔로 조금 배색을 넣고 싶긴 한데 고무단을 먼저 뜨고 여기를 다음에 생각해야 될 것 같아요. 여기는 색깔이 모자라면 안 될 것 같고 지금 고민하고 있는 건 여기 고무단 맨 끝에 이 색으로 포인트를 줄지 말지랑 여기 배색을 어떻게 할지 소매 부분 고민이 되네요. 그래도 여기까지는 예쁘게 잘 떠진 것 같아요. 카라도 예쁘게 잘 나왔고 구멍을 내긴 했는데 단추를 달긴 달아야 되겠죠? 다는데 단추를 잠그고 다니진 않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단추 잠그면 좀 괜찮나? <laughs> 좀 풀어도 괜찮은 것 같아가지고 일단 달긴 달 겁니다. 일단 고무단을 마저 뜨고 팔도 한번 떠보겠습니다. 택배가 왔습니다. 제가 니트 뜬 거 단추 달려고 단추 시켰는데 동대문 단추왕이라는 거 샀거든요. 단추만 산 건 아니고 제가 그 파우치나 가방 같은 거 뜨고 나면 안에 안감 다는 걸 한번 해보려고 원단도 샀거든요. 한 번도 해본 적 없는데 달면 확실히 덜 처지고 완성도도 다른 것 같아서 한번 사봤어요. 이게 한마를 샀고 제일 많이 팔린 순으로 봤을 때 첫 번째 일단 원단으로 산 거거든요. 너무 화이트는 여기저기 쓰기에 너무 밝을까봐 아이보리 이런 색깔로 샀어요. 994번인가? 평범한 그냥 원단이에요. 의류로 따지면 약간 옥스퍼드 셔츠 이런 거에 쓰는 소재 같고요. 한 번도 안 써봐서 이런 거를 <laughs> 한번 만들어봐야 어떤지 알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요거는 지퍼. 요것도 마찬가지로 소품 만들고 하면은 한번 달아보려고 색깔이 진짜 많았거든요. 근데 일단 화이트로 샀어요. 이거 예전에 다른, 요 똑같은 건지는 모르겠는데 어떤 유튜버 분이 지퍼 다는 법, 안감 다는 법 이런 걸 올리신 거 보니까 그냥 이거 가위로 잘라가지고 쓰면 되는 것 같더라고요. 되는 거겠죠? 이것도 한 번도 안 해봤는데 파우치 만들어 보려고. 사실은 지금 생각하는 거는 필통을 하나 만들고 싶은데 실 색상에 맞춰서 골랐으면 더 예뻤을 것 같긴 한데 아직 뭘 뜰지 몰라서 한번 연습용으로 산 거라서 써보고 괜찮으면 또 다른 색깔로 살 수도 있어요. 그리고 단추, 금요일인가 주문해가지고 며칠 기다렸어요. 옷을 다 떠놓고 세탁도 했는데 어머, <laughs> 사은품을 이렇게 많이 주시네요. 이 산 거는 이건데 사은품을. <laughs> 단추의 수익 구조가 어떻게 되길래 이렇게 되는 거지? <laughs> 아무튼 일단 산 거를 보여드리면 생각보다 더 어두운 색깔이네요. 아, 나 좀 더 나무색으로 살 걸 그랬나? 요거에 달려고 갈색, 밤색 잘 어울릴 것 같아서 그거 샀는데 생각한 것보다 더 어두운 색깔로 온 것 같아요. 괜찮을까? 사이즈를 모르겠어서 종류 두 가지로 해서 하나는 15, 하나는 18 이렇게 산 것 같거든요. 너무 크면 또 반팔인데 안 어울릴까봐 이렇게 납작한 거랑 이렇게 통통한 거랑 사이즈를 다르게 해서 샀고요. 큰 거에도 색깔이 이렇게 보니까 많이 어둡지 않네요. 비닐에 들어있어서 더 그래 보였나 봐요. 햇빛 들어오니까 괜찮은 것 같아요. 귀엽다. 좀 통통한 걸로 해도 귀여울 것 같아요. 좀 작은가? 근데 단추구멍은 좀 작게 만들었거든요. 어차피 많이 이렇게 입고 벗고 할 때만 하면 돼서 귀여운 것 같아요. <laughs> 나중에 선택해서 달아보겠습니다. 그리고 요거 두 개는 이거는 뭐지? 이건 안 샀는데 이것도 서비스로 주셨나 봐요? 내가 산 건 아니겠지? 내가 산 건가? 뭔가 잘못 온 건가? 제가 이거 말고 금색을 한 개 더 시켰거든요. 요렇게 그냥 그 지갑 같은 거 엄마 친구 지갑 만들어 달라고 해서 거기에 달려고 이걸 사고, 요런 비슷한 걸로 금색을 하나 더 시켰는데 이게 왔네요. 이게 뭐지? <laughs> 이런 거를 산 적이 없는데 제가 고르지 않았는데 아무튼 이건 다시 제가 주문한 걸 확인해 봐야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요거는 그 하트퍼프 가디건 분홍색 모헤어로 떠볼까 하는데 투명 단추 달면 어떨까 해서 시켰거든요. 이렇게 딱 이게 투명 단추가 그게 모헤어가 분홍색이긴 한데 살짝 다른 색깔이 섞여 있어서 이렇게 투명 단추를 하는 게 잘 어울리지 않을까 싶어서 투명 단추로 샀습니다. 일단 그것도 편물 떠봐야 알겠지만 일단 5개를 샀고요. 이거 귀엽죠? <laughs> 좀 장난감 같기도 한데 잘 안 보여. 액세서리 뜨고 이 실 거는 용도, 잠금 용도로 달면 귀여울 것 같아서 샀어요. 사실 어떤 후기에, 요거 후기에 어떤 분이 카드 지갑을 뜨고 이걸 딱 해놓은 게 너무 귀엽더라고요. 그래서 손민수하려고 샀습니다. 이 수많은 단추들 중에서 <laughs> 어떤 게 있는지 한번 볼까요? 부으면 돌이킬 수 없어지려나? 근데 요렇게 이 라인이 되게 많이 들었네요. 근데 생각해보면 단추 자체가 가격이 안 비싸도 사실 이렇게 나눠 담는 수고값 인건비 때문에 이렇게 한 게 더 뇌물을 많이 줄일 수 있는 걸까요? <laughs> 제가 다른 업체에 인형 눈을 시키면서 이런 걸 분류할 수 있는 약통을 샀거든요. 그게 오고 이걸 부었어야 되는데 생각을 잘못한 것 같아요. 그걸 먼저 부어버렸네. 이만큼 있어요. 요 색깔. 근데 이것도 괜찮은 것 같지 않아요? 귀여워요. 어디 달 일이 있을지 모르겠어요. 뜨개옷에는 사실 이렇게 작은 단추를 실제 사용 용도로 달 일이 잘 없으니까. 일단 요거를 <laughs> 나중에 다시 정리할게요. 안 될 것 같아요. <laughs> 일단 이것도 한번 확인해보고 잘 들어온 게 맞는지 제가 잘못 시킨 건지 잘못 보내주신 건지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엄청 큰 단추도 있네요. 투명하면서도 <laughs> 흰색 점박이가 들어간 이렇게 큰 것도 사실 뜨개 하면 쓸 일이 많이 없죠. 엄청 청키한 옷을 뜨는 게 아니면. 그리고 뭔가 소품에 달기에는 또 너무 크지 않나요? 이거 막 뜨개 하는 사람들이 기준으로 해서 제일 많이 쓰는 건 한 요 정도 사이즈 아닐까요? 소품에 단다고 치면은 뭐 요런 것도 가능하겠죠. 잠금용으로만 쓰면. 이런 것도 귀엽네요. 그냥 무난하게. 이렇게 붉은색 계열 단추도 있어요. 정말 많이 주셨어요, 단추를. <laughs> 근데 이런 게 좀 그런 게 이렇게 많이 받아놓으면 막상 내가 뜨는 옷에는 잘 어울리진 않아서 다른 걸 살까 싶지만 이렇게 단추가 많다니 하면서 또 사기 망설여지는. <laughs> 아무튼 요거는 제가 정리를 해볼게요. 많다고 생각하긴 했었는데 담으니까 진짜 많아요. 개수로 따지면 이거랑 이게 제일 많은 것 같은데 그냥 평범하게 가디건 같은데 달면 되는 사이즈예요. 괜찮지 않나요? 근데 이렇게 많아가지고 다 쓰진 못할 것 같아요. 필요한 분 있으면은 주면 좋은데 주변에 뜨개질하는 사람이 없어가지고. 이것도 귀여운 것 같아요.
그리고 이거는 잘못 온 것 같아가지고 동대문 단추왕에 문의했더니 잘못 보내주신 게 맞더라고요. 그래서 그게 필요한 거 아니면은 부분 환불 해도 괜찮겠냐고 했는데 당장 쓸 건 아니니까 그게 1,100원인가? 그런데 그것 때문에 또 배송 보내주시면 곤란하실까봐 <laughs> 그냥 부분 환불 받기로 했어요. 이거는 그냥 필요할 때 쓰라는데 <laughs> 모르겠습니다. 그리고 이것도 되게 많더라고요. 근데 이렇게 많이 서비스로 주시는 거는 많이 만들어서 재고가 남아서 주시는 걸까요? 일부러 만드시는 건 아니겠죠? 그냥 딱 평범한 블랙. 아무튼 오늘 택배 온 거는 이렇게 두 개 정리를 해봤습니다. 얼른 많이 떠서 많이 쓰고 싶어요.